안녕하세요. 공구아재툴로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업로드 해보네요. 오늘은 출시되자마자 품절되었던 인기 상품 디월트 충전 스틱 청소기 DCV501을 소개해봅니다. 바로 이놈입니다. 자, 그럼 박스를 오픈해볼까요? 유일하게 인증된 현장용 청소기. 꼼꼼하게 잘 패킹이 되어 있네요. 보관용 메쉬 천 가방, 호스 연장관, 설명서, 먼지 브러쉬, 바닥 청소용 헤드, 넓은 먼지솔, 틈새용 헤드, DCV501LN 본체, 구성품을 펼쳐 보았고요. 구성품 9가지, 구성 내용. 다음 편에는 실제 사용하는 영상을 업로드 예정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